안녕하세요, G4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연 속에서 살고 있는 야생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쇠뜨기입니다. 쇠뜨기. 쇠뜨기의 생식경입니다. 이 친구가 이제 지고, 이 친구가 이제 올라온 뒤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영양경이 올라옵니다. 영양경. 여기 피면서 소나무처럼 쭉 줄기를 뻗어가면서 가지를 내면서 올라오는데, 그건 나중에 제가 시간이 되면 한번 올릴 거고요. 보통 이 친구들도 한 3월 말이나 4월 초에 이렇게 논둑 밭둑에 양지 바른 곳에서 이렇게 지금 올라오는데, 여기 왜 쇠뜨기냐 그러면 소가 뜯어먹는 풀이라 그래서 쇠뜨기라 그러고, 다른 말로는 뱀풀이라는 그런 또 지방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양치식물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게 이제 다 익게 되면은 포자가 바람에 의해서 털려서 퍼지게 되는데, 저희 이제 농부들 입장에서는 참 까다로운 풀이에요. 이게 밭에 작물에서 키우는 곳에서 자라게 되면은 정말 번식력이 강하기 때문에 잘 죽지 않고 좀 골치 아픈 그런 풀입니다. 그렇지만 요거를 또 나물로 식용을 하기도 하고, 한방에서는 지혈, 항암, 그리고 신장염, 그리고 심장 수축 이런 작용에 도움을 준다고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전문가들과 상의를 한 뒤에 섭취를 하셔야 됩니다. 땅 속에서 이렇게 지금 솟아나면서 이런 식으로 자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여기 자라면은 요 옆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친구들이 자라서 나중에 소나무 형태로 요 영양줄기가 영양경이 뻗어서 나오게 됩니다. 하여튼 번식력 하나는 정말 최고입니다. 보시면은 정말 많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제가 댓글 남겨놓으시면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라도 힐링이 되셨으면 G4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